제가 아마 체크해놨을 텐데 뭐라고 돼 있어요? 사제 약속이요? 예, 약속. 약속을 지켜야 됩니다. 어, 언어는 약속이기 때문에 약속을 안 지키면 어떤 사태가 벌어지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요, 이 이제 그림을 한번 음, 그릴게요. 육 차 교육과정 그 교과서 지문에 이런 예문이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자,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놓여 있습니다. 제 김이 모락모락 나고 되게 맛있게 생긴 밥이에요. 자, 이것을 밥을인데요. 밥이라고 약속을 했어요. 이것은 이제 자의성이죠. 이제 사회성인데 약속을 한 다음에 이제 우리, 우리는 이것을 이제 밥이라고 했어요. 다른 나라는 어떻게 부르는지 나는 모릅니다. 이제 사회성으로 와요. 했기 때문에 우리가 밥을 반드시 밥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만약 이걸 법이라고 부르면 어떤 사태가 벌어질까요? 엄마! 법맛이 왜 이래! 이러면서 부모님한테 대들었다가는 큰일 나죠. 법맛이 왜 이래? 부모님이 얼마나 걱정할 거 아니에요. 잘 키운 딸이 왜 갑자기 학원 갔다 오더니 이상해졌구나. 이마에 이렇게 손을 한번 들이대보시겠죠. 학원에 와서 야, 행정 밥 시간 언제야? 그래서 시간표를 물어본다든지. 그래서 사실은 다른 사람들과 의사소통이 되지 않아요. 사회성이라는 자체는 바로 거기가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래서 의사소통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약속은 꼭 지킵시다. 자, 침대를 내 맘대로 그림이라고 부를 수 없어요. 자명종, 그러니까 시계를 내 맘대로 침대라고 부를 수 없어요. 의자? 의자를 시계라고 부를 수 없어요. 자, 이것과 관계 있는 걸 뭐라고 합니까? 사회성인데요. 현재 여러분이 보고 있는 아래쪽에 있는 그 박스 있죠? 그게 피터 빅세르 책상은 책상이다 입니다. 우리 언어학에서는 되게 유명한 예문이죠. 사회성 마, 나, 말 보여줬을 때. 그래서 여러분 이 지문 보신 적 있어요. 한두 번은 이제 국어 공부하시다 보면 이 지문 보신 적 있고 아마 혹시 못 보셨다면 지금 보면 돼요. 뭐라고 하는 거 아니니까 지금 보세요. 자, 그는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서 침대를 그림이라고 부르기로 했다. 이 인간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약속을 위배하고 있죠. 약속을 위배했습니다. 이거 뭐라고요? 사회성을 위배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됐어요. 거기까지 하시면 돼요. 예문 하나 알아두시고 관계없다. 사회성이라는 단어, 약속이라는 단어 알아두시면 돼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요. 역사성이 나옵니다. 우리 역사성을 한번 보시죠. 역사성이라. 기호적 특성 중에서 역사성 세 번째를 보겠습니다. 어, 언어의 역사성은요, 개념 정의가 이거예요. 신생합니다. 성장합니다. 사멸합니다. 신생, 새로 생겼어요. 성장, 음, 자라납니다. 사멸, 죽었어요. 여러분 꼭 인간의 인생하고 똑같지 않아요? 우리도 신생했고 지금 현재 성장 단계에 있고 사멸 단계는 아직은 아니죠. 자, <laughs> 그래서 신생, 성장, 사멸인데요. 언어의 역사성은 의외로 역사가 있다가 아니라 신생, 성장, 사멸, 이게 중요한 핵심인가 봐요.
근데 이제 역사성은 의외로 예문들까지도 시험 문제 중요하게 나오더라고요. 자, 신생의 예문하고 사멸의 예문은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번 보고 나면 잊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조선시대 때 세종대왕께서는 모르셨는데 지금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엄청나게 많은 유형의 어, 새로운 유형의 정보들이 있죠. 세종대왕께서는 컴퓨터라고 하는 단어를 모르시겠죠. 트위터 또는 뭐 그 아이폰, 뭐 스마트폰 이런 말들 나오면 전혀 새로 생긴 말들이니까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신생의 예들입니다. 뭐가 됐든 간에 조선시대는 없었는데 현대로 오면서 지금 현재 이 시간에도 무지하게 많은 용어들이 생겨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성장은요, 옛날하고 지금하고 달라진 걸 말하는데, 여러분, 사람들이 달라질 때 두 가지 변화를 겪어요. 외모의 변화도 겪고, 성격의 변화도 겪고. 여러분, 외모의 변화 겪죠? 초등학교 때하고 지금하고 외모 같아요, 달라요? 다르지 않아요? 초등학교 때 이 얼굴로 학교 다녔어요? 정말 옆에 사람들 힘들었겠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초등학교 때하고 지금하고요, 살다 보면 자, 외모가 조금씩 바뀌잖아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성형수술 했냐고 물어본 줄 알고 지금 이제 갑자기 흑, 흑 긴장해서 어떻게 알았지? 저 선생이? 자, 생각하는 게 아니고, 살다 보면 당연히 외모는 조금씩 변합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어휘도요, 그렇더라고요. 외모가 변합니다. 자, 제 마음이에요. 마음을 받아주세요. 라고 했을 때 마음이란 말에 옛날 외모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외모가 바뀐다니까요. 마담이었는데 지금은 마음입니다. 다음, 뜻도 바뀌어요. 어리다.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가 어 당신은 어려 보여요. 이렇게 말하면 되게 좋잖아요. 나이보다 어려 보인다는데 동안 열풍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는데, 근데 조선시대에 당신은 어려 보여요 라는 말은 마치 띨빵 이런 말랑 마찬가지군요. 어리석다, 어리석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바뀌었죠. 그래서 성장이란 말은요, 뜻이 바뀌는 것, 외모가 바뀌는 것. 자, 세 번째 이제 사멸입니다. 사멸이란 말 자체는 지금 현재 쓰고 있지 않는 글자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참 이 글자가 좋아요. 그 리버라는 말인데 강, 그 한강이라고 하는 이 강 있잖아요. 한가람이었어요. 근데 강이라는 한자에 밀려서 가람이라는 예쁜 우리말이 사라졌단 말이에요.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신생하는 것, 성장하는 것, 사멸하는 것 각각 예문이 있는데 우리는 성장의 예문을 꼭 공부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이십육 페이지 최초로 기본서를 보면서 열심히 체크를 해 가면서 지금 이 시간에 외우시고 제가 마이크 들고 내려가면 대답도 한번 하시고 다음 시간부터 전부 다 뒤에 앉아 있겠군요. <laughs> 자, 여러분 마이크 줄 길어요. 제가 들고 내려가서 물어보면 이제 여러분 그 있잖아요. 지금 현재 카메라 찍고 있잖아요.
네, 음, 여러분의 저 정보가, 개인 정보가 여러분 뒷모습 이렇게 딱 뜰 수도 있어요. 이름, 띠띠, 몸무게, 뭐, 그 다음에 출신 학교, <laughs> 뭐 이런 거. 자, 근데 그 혹시 제가 물어보더라도 수업 시간에 다 대답하실 수 있을 정도로 집중해버립시다. 그게 복습하는 시간 최소한 줄이는 거예요. 지금 오늘이야 첫 시간이니까 별로 공부할 거 없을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이게 이제 쌓입니다. 나중에 일주일쯤 뒤에 가면, 아, 내가 지난주, 지난주에는 오해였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수업 시간에 해버리자고요. 자, 성장, 기후가 변했습니다. 바다의 옛 표현은 발알입니다. 아, 그럼 혹시요, 이제 이거 못 읽으시는 분도 있어요. 그 고등학교 다닐 때 고전 문법을 안 배우신 분들, 중세고 문법을요. 이건 여러분 점이 아니라 아래아입니다. 아래쪽에 주로 받쳐 쓰기 때문에 그런데요. 아오의 중간 발음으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그냥 복잡하니까 우리는 현재 아오의 중간 발음 못해요. 그때 당시 했지만. 그래서 그냥 아라고 발음하시면 되셨죠? 자, 바다의 옛날 모습 뭡니까? 발알. 물의 옛날 모습은 물. 꽃의 옛날 모습은 꽃. 거울의 옛날 모습은 거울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 가면 의미가 변한 게 있죠. 사랑하다. 자, 사랑하다라는 말과 생각하다는 말요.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여러분, 생각이라는 이 순 우리말에는 러브 이것이 아니라 생각이란 말은 창안, 그러니까 아이디어 또는 명상, 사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의미가 다 들어가 있죠. 여러분, 명상, 창안 이런 말과 러브라는 말은 분명 의미가 다릅니다. 의미 달라졌어요. 아셨죠? 생각하다. 자, 사랑하다. 다음, 얼굴. 오, 얘는 시험에 나왔어요. 옛날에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가 얼굴이었어요. 옛날 인간들의 얼굴이 길구나가 아니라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를 얼굴이라고 불렀어요. 야, 너 얼굴이 왜 그래? 그러면 얼굴, 머리에서 발끝까지요. 옷매무새를 다시 한번 딱 몸가짐을 단정히 해야 돼요. 이 얼굴입니다. 근데 지금은 페이스, 안면만 얼굴이죠. 옛날엔 지금이 다르네. 어리다. 옛날엔 어리석다. 어리석을 웃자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나이가 적다란 뜻이에요. 체크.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시면 언어의 분절성이라는 게 나오죠. 끊어서. 저 제일 중요한 말 끊어서, 끊어서, 끊어서. 아마 초록색 글씨 있을 거예요. 체크. 자, 여러분 이 단어를 외우시면 됩니다. 어, 일단 먼저 여러분 앉아 계시는 곳에서 그 손 있잖아요. 평소에 쓰시, 쓰시지 않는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오른손 많이 쓰시면 왼손을 들어보시고 왼손 쓰시는 분은 오른손을 들어보시고요. 들어보셨어요? 그래서 평소에 쓰지 않는 손도요. 좀 존중을 해서 좀 많이 좀 사용 좀 해주세요. 양쪽 뇌가 골고루 발달하게. 그래서 그 이제 그건 그렇고 평소에 쓰지 않는 손, 여러분 여기를 우리 뭐라고 불러요? 손바닥이라고 하죠. 이건 뭐라고 합니까? 손등이라고 하죠. 근데 손바닥과 손등 사이에 경계선이 있어요, 없어요?
경계선. 여기다 선 그어가지고 다니세요? 사람들이 손등 보여줘 그러면 딱 선 그어진 데까지 이렇게 보여줍니까? 그렇진 않죠. 경계선 없어요. 손바닥과 손등 사이에 경계선 없는데 우린 이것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끊어서. 얼굴도 마찬가지. 자, 뺨과 턱 사이에 경계선 없지만 나 뺨이 시려워, 턱이 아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근데 뺨과 턱 사이에 경계선 없어요. 근데 마치 경계선이 있는 것처럼, 언어는 경계선이 있는 것처럼 끊어서 끊어서 이것을 나눌 분자에 끊을 절자 뭐라고 하는지 말해봐요. 시작! 분절성입니다. 아셨죠? 오예, 분절성. 자, 그래서 아래쪽에 가면 무지개가 나와요. 무지개. 사실은 무지개는요, 끊어있지 않아요. 이어 있어요. 쭉 해서 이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린 것을 마치 끊어 있는 것처럼 표현한다는 거죠. 그래서 체크하시고 다음 추상성입니다. 언어는 많은 구체적인 대상으로부터 공통의 속성. 자, 중요한 말. 공통 속성. 공통점을 뽑아내는 거예요. 자, 추상성이라고 하는 것 공통의 속성이니까 잘 기억합니다. 공통점. 그 여러분, 제가요, 그 이제 그 이비에스 강의를 하러 가거든요. 제가 오 년째 이비에스 강의를 했어요. 근데 가면 갈 때마다 프로그램 하는 시간이 가끔 달라요. 한 번은요, 탤런트들도 봤어요. 얼마나 신기한 줄 아세요, 여러분? 가가지고 옆에 있는 스튜디오 말씀 사인해주세요! 이러려다가 나도 참았죠. 아, 맞다, 맞다. 나도 강의해야지. <laughs> 이러면서 이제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그 갈 때마다 장학 퀴즈를 이제 옆에서 찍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오른쪽에 이제 스튜디오에서 장학 퀴즈를 찍는데 그 장학 퀴즈 하는 것을 가만히 봤어요. 옆에 스튜디오는 장학 퀴즈 찍고 우리는 이제 국어 강의하고. 근데 중간에 쉬는 시간에 보면 이제 모니터로 다 보이거든요. 스튜디오마다 뭐뭐 지금 현재 찍고 있는지. 근데 옛날 장학 퀴즈하고요, 지금 장학 퀴즈 좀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그 옛날 장학 퀴즈는 이제 어떤 사람이 아나운서가 멘트를 읽으면 띠 누르고 나서 그것을 대답을 하면 되잖아요. 먼저 누른 사람 대답하잖아요. 근데 요즘은요, 문제를 이렇게 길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단어를 듣고서 공통점을 뽑아내래요. 그래서 어? 공통점을? 그래서 참 달라졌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버저를 띠 하고 누르는 게 아니라 애들이 가만히 서 있다가 다 폴짝폴짝 뛰는 거여서 왜 저러나 봤더니 다리를 폴짝 뛰어야지 버저가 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이렇게 이게 누르는 게 아니라 몸 행동도 빨라야 돼요. 그래서 애들한테 별걸 다 시키네 이러면서 <laughs> 보고 있었는데 이제 공통점을 뽑아내러 가니까 그 뭐더라? 컨버터블, 그 다음에 경사, 서까래 단어 세 개가 나왔어요. 어떤 남학생이 폴짝 뛰어서 띠 누르더라고요. 여러분, 컨버터블, 경사, 서까래 공통점이 뭘까요? 지붕. 지붕이었어요. 여러분 안 나가시길 잘했어요. 자, 그건 그렇고 <laughs> 이제 우리 어 <laughs> 가만히 있는데 답이 지붕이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그럴만하네. 서까래는 여러분 지붕의 한 부분이잖아요. 그쵸? 지붕은 주로 경사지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컨버터블, 그 왜 자동차 있잖아요. 집에 여러분 차, 그 외제차 한 두세 대 정도 다 있으시니까. 자, <laughs> 그래서 컨버터블도 있고 어 뭐 세단도 있고. 자, 근데 이제 그게 그 중요한 건 아, 공통점을 뽑아내는 것을 요즘은 학생들한테 문제 퀴즈를 내는구나. 그래서 가만히 봤는데 참 재밌었어요. 애들이 폴짝폴짝 뛰는 게 참 재밌.